이런 애들이 이제 욕을 먹이는 거예요. 이 미꾸라지 같은. 안녕하십니까, 비노이스타 곽쏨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잔빨온도빨, 네, 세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때 좋은 결과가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laughs> 맞췄죠?
아, 그럼요.
네,
아, 첫 번째 말벡에 진짜 설욕을 제가 진짜 갖고,
저는 그 장면 잊혀지지 않아요. 칠레요? 칠레라고요?
이 칠레요?
네, 칠레.
칠레 와인이라고? 이게 <laughs> 아, 근데 칠레에서 와인 만든 줄 알았어요.
저는 그거 좋아했다니까요. 오늘도 두 병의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은 병 모양이 두 개가 다르네요. 네, 항상 제가 이게 잔빨온도빨 찍을 때마다 식은땀이 흐릅니다.
과연
네, 되게 네, 긴장해야죠.
긴장하셔야죠. 첫 번째 와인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눈부터 얘기해볼까요? 뭐 어떤 게 보이시나요?
약간 루비빛이고, 예, 겉에는 되게 맑은, 예, 약간 루비빛.
네, 색이 되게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눈물이나 이런 거 보면 색이 좀 배어 나오는 것 같은데 두꺼운 품종으로 그렇게 강하게 만들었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색을 뽑아내려고 노력했다는 느낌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물도 약간 두께가 있는 걸로 봐서 알코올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 당도가 좀 있거나 뭐 둘 중 하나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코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래서 어떠신가요?
좀 마른 붉은 가시.
네, 되게 잘 익고 마르고 약간 뭐 레드도 있는 것 같고 블루 쪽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블루도.
네, 되게 뭔가 되게 잘 익어서 되게 먹음직스러운 약간 과실 느낌이 좀 있는 와인인 것 같아요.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요.
네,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 약간 드라이 허브 이런 느낌도 있고,
약간 화한 느낌도 있는데, 예, 열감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있어요. 네, 근데 그 느낌이 되게 막 엄청 고급스럽게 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알코올이 사실 케어가 잘 되면 허브 뉘앙스가 좀 나야 돼요. 이제 민트 계열, 이제 화한 느낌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게 나야 되는데 지금 얘는 약간 솔직히 좀 알코올량이 좀 납니다. 이제 알코올 부지가 좀 있어요. 좀 복합적인 느낌보다는 좀 심플한 느낌의 와인인 것 같습니다.
입으로 그러면 가볼까요?
네, 뭐 탄닌감이 없진 않은데 되게 좀 뭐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 네, 산도도 좋고 뭐 입에서의 좀 동글동글한 게 좀 마시기 편한 것 같아요.
네, 데일리 딱 그런 느낌이네요.
이거 딱 마시기 편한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고, 일단 과실 느낌이 되게 좀 잘 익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일조량이 좋은 곳에서 만들어지는 와인인 것 같고, 그러면서도 좀 fresh한 느낌도 있거든요. 이런 약간 느낌으로 빠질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죠.
근데 당도가 조금, 네,
뭐 고급스럽진 않은데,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와인 같은 경우는 뭐 온도를 너무 높이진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코올감도 어느 정도 있는데다가 산도가 있는데 너무 고급스럽지 않기 때문에 이게 온도를 너무 올리게 되면 그죠?
튀겠죠.
네, 좀 밸런스가 좀 무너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잔은 혹시 어떤 잔으로 하면 될까요?
잔은 제가 서비스를 한다면 이 잔의 서비스를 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얘가 소피앤 와일드의 보르도고 얘가 지금 리델의 보르도예요. 모양을 보시면은 얘는 이제 옆으로 퍼졌다가 위로 바로 올라오는 스타일이고 얘는 V쉐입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보여주는 느낌 자체가 되게 그죠?
직관적이죠.
단도직입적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굳이 향을 퍼뜨릴 필요가 없어요. 향을 바로 발산할 수 있는 V쉐입에다가 이제 키가 크고 향을 직접적으로 맡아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잔을 쓰는 게 오히려 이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스타일의 와인은 리델의 잔에 서비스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음식은 어떤 음식하고 잘 어울릴까요?
약간 좀 이렇게 달콤한 뉘앙스도 있고 약간 뭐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 해가지고 오향장육 이런 거나, 네, 아니면 뭐 족발도 괜찮을 것 같고요.
<laughs> 양장류. 아, 네, 족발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그 한약재가 살짝 느낌 있는 그런 음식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런 거요. 네. 껍질 보면 살짝 단 느낌의 족발 있잖아요.
예.
네, 그런 거랑 드셔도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인 자체는 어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되게 뭐 고급적인 느낌은 없고 그냥 간편하게 마시기 되게 즐거운 와인일 것 같아요. 저녁 한 끼 식사를 하는데 좀 곁들일 만한 가벼운 간단한 와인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품종이나 이런 걸 잘 모르겠어요.
어렵죠.
네.
예, 일반적인 블렌딩 와인이 아니다 보니 네, 사실 뭐
이게 뭐 사실 이 정도까지 드라이하고 되게 이제 뭐 느낌을 낼 수 있는 곳이 호주 아니면 뭐 칠레라고 생각을 하는데 호주라고 생각하기에는 산도가 좀 네, 좋고 뭐 산도가 좋은 호주도 있긴 한데 그죠, 비싼 호주 와인들만 그런 거니까 이제 칠레 와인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칠레가 요즘 있잖아요.
당도가 너무 좋죠. 가격대 올라가야 되죠.
너무 드라이하게 안 빠지고 살짝 당도를 남기는 칠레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네, 약간 이런 스타일의 칠레가 요즘 네, 있어요.
칠레가 요새 좀 약간 다양한 변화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특이해요.
와인들이 보면.
그니까요.
그 와이너리는 최근 빈티지가 완전 달라지죠. 보면 스타일이.
아, 그러니까요.
예.
네, 이게 내가 예전에 알던 그 와인이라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캐릭터가 완전 확확 바뀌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과도기라고 해야 되나? 근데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칠레 와인에 대한 약간 구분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즘 왔다 갔다 하는 스타일의 칠레 와인이 아닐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와인으로 가보실까요?
바로 넘어갈까요? 네, 눈부터.
눈부터 가겠습니다. 되게 연한 루비빛인데요.
네, 엄청 클리어해요.
예, 엄청 클리어한데.
앞에 것보다 훨씬 더 색이 연해요.
예. 뒤에 글자도 다 보이고, 요 바닥이 나무인데 나무 결이 다 보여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색이 살짝 빠져있고요. 림 베리에이션이 확실히 있어요.
예.
나이가 좀 들었다는 의미겠죠. 아니면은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만들어진 와인인가? 눈물을 보면 배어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눈물의 색이 배었진 않아요. 예.
그런데 알코올감은 있어 보여요. 그죠? 알코올이 있거나 당도가 있거나 아니면 일단 껍질 자체가 두꺼운 품종이 아니라고 저희가 예상이 됩니다. 그 정도 저희가 인지를 하고 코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향이 나시나요?
약간 마른 느낌의 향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나는 것 같고요.
네. 과실적도 그렇고 허브 뉘앙스도 좀 이렇게 나고, 네, 스파이시한 느낌도 좀 강하게 나고.
예, 스파이시한 것도 대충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좀 남성스러운 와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되게 주시한 느낌이고 되게 먹음직스럽고 그런 과실 느낌이 되게 주가 됐다 그러면 이제 뒤에 거는 뭐 과실 느낌도 되게 뭔가 먹음직스럽지가 않고 되게 뭐 스파이시한 느낌인가 뭐 허브 느낌도 되게 dried하게 빠지고 되게 남성적인 느낌이 좀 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마른
코에서 그죠? 되게 뭔가
한 느낌도 좀 있고.
예, 근데 그 느낌조차도 이제 민트 계열보다는 좀 알코올 느낌으로 좀 다가오는 것 자체가 케어가 엄청나게 잘 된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네, 저 이 와인 좀 별로예요.
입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탄닌이 네, 거칠어요.
째죠?
이게 혀랑 입천장을 이렇게 비벼보면 드득드득거릴 정도로 탄닌이 굉장히 좀 세고 산도가 너무 강해요. 산도도 너무 강하고 근데 되게 라이트한 느낌이 날 정도로 뭔가 되게 강건한 느낌인데 입에서 밸런스가 그렇게 맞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아요. 사실 저는 이 와인이 <clears throat> 좀 잘 만든 와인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뭐가 맞지 않는 느낌, 입에서 정리정돈이 안 돼 있고.
그러니까요. 이게 컨디션 문제일까요? 아까 코르크 확인하셨나요?
코르크는 뭐 별다른 문제가 없었는데,
네, 아까 저희가 이게 색을 보고 이제 좀 되게 남성적인 느낌인데 혹시나 뭐 문제가 있을까 싶어서 지금 코르크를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와인 자체가 약간 이러한 스타일로 만들어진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스타일로 만든.
네, 지금 뭐 코르크를 보다가 와인이 뭔지 봤어요. 근데 이거 맞아요?
네.
이 2번이라고?
네, 이게 이거.
이게 네, BDM인데 이제 이태리 중부 쪽에서 나오는 와인인데 사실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색도 배어 나와 있어야 되고 좀 더 무게감이나 이제 묵직감이나 과실의 풍미나 이런 것들도 좀 뭐 capa가 좀 컸어야 되는데 좀 얘는 진짜 잘 만들어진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리 얘기해도 돼?
안 되나? 뭐 일단 이번 와인은 저는 뭐 이렇게 썩 사실 마음에 들진 않고요. 1번 와인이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어찌됐건 이제 온도는 조금 너무 낮지 않은 온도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남성적이기 때문에 얘가 보여줄 수 있는 느낌이 그냥 풀어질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런 느낌일 때 첫 번째 와인과 똑같이 그냥 두 번째 잔에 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 지역 와인이면 사실 이 잔에 잘 안 담거든요.
왜냐면 조금 더 복합적이고 조금 더 이제 complexity 하니까 보르도 쓰는데 이제 얘보다 조금 더 큰 보르도를 써요.
네. 큰
걔네는 보통 알코올감도 있는 데다가 구조감도 있고 걔네가 보여주는 과실의 풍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덩치가 크기 때문에 이런 잔이지만 조금 더 큰 잔에 써서 네, 조화로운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는 편인데 얘는 그냥 저는 이 잔에 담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이 지역의 와인에 아닌 것 같아요.
전형적인 모습은 아니다.
오늘 와인들은 좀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와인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와인이고요. 이거는 피치니에서 만든 메모로라는 와인입니다.
이태리네요.
예, 이태리 와인이고요. 프리미티보 40%, 몬테풀치아노 30%, 네로다올라 20%, 그리고 멜로 10%가 블렌딩 되어 있어요.
엉망진창이네요.
뭐 맞출 수가 없죠, 사실 이거는.
근데 이게 그러면 이해가 되는 게 약간 이렇게 좀 잘 익은 느낌이 나는 것 자체가 이제 프리미티브 때문에 그런 거고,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몬테풀치아노 때문에 그런 거고, 메를로 왜 넣었대?
네로다올라.
보라색 꿀탱기가 안 나요? 그러니까 어쨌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아, 가격은 이게 아마 35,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러면 되게 저렴하니까 그냥 저렴한 맛에 편안하게 그냥 즐길 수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뭐 딱히 흠은 없으니까.
네, 뭐 그냥 데일리로 네, 편하게 마시기에 적당한 정도.
네, 뭐 고급 와인은 아니지만 그냥 뭐 편안하게 족발이랑 네, 같이 먹으면 딱 나쁘지 않은 스타일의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족발, 뭐 저녁 족발에 가야겠네요.
두 번째 건 뭐예요?
두 번째는 네, 같은 집에서 만든 BDM입니다.
아까 봤죠? 같은 집이라고요?
예, 피치니라는 집이고요. 사실 이게 제가 이거 선정한 이유가 메모로가 좀 약간 유명한 데일리잖아요. 그래서 그 집에 그 메모로는 유명한데 거기에 반해서 그 위에 BDM은 유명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참 궁금해서 이제 한번 골라봤습니다.
저는 이거 고를래요.
저도 뭐 <laughs>
너무 전형적이지도 않고 모르겠어요.
입에서 너무 저는 좀, 예, 편하게 마시기 힘든 타입이에요.
거칠어요. 그러니까요.
예.
가격은 얼마예요?
아, 얘는 한 6만원대.
6만 원.
6만원대 한 중.
그러니까 이게 좋은 지역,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유명한 지역에서 저렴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유명한 생산지면 이미 그 이름을 다는 순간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 지역이고, 유명한 지역이면 당연히 땅값도 비싸겠죠. 되게 뭐 밥도 비쌀 건데 와인값이 모르겠어요. 당연히 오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싸게 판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저는 첫 번째 와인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싶고요. 제가 데일리로 마신다면 첫 번째 거는 네, 사서 마셔볼 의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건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둘 다 온도 조절이 조금 필요해요. 왜냐면 이거 첫 번째 것도 그렇고 두 번째 것도 그렇고 둘 다 온도에 좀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제 향이 칠 수밖에 없는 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투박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알코올 케어가 잘 됐더라면 온도를 좀 높여도 이게 다가오는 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 텐데, 얘네가 지금 부담스럽게 다가올 만큼 도수의 느낌이 그대로 받아들여져서 차라리 온도 조절을 생각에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둘 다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온도에 마셔야 돼. 참 애매하죠. 두 번째 와인은 그다음 뭐 추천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거는 이제 뭐 저는 사실 처음 보는데 되게 데일리로 유명한 와인이라고
네, 데일리로. 커뮤니티에서 사람들이 추천 데일리, 뭐 강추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먹을 만한 거 뭐 있냐고 하면은 한 번씩 나오는 이름이거든요. 메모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3만원대인데 간편하게 음식 먹고 싶을 때. 근데 이게 좀 소스가 있는, 약간 좀 무게감이 있는 음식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족발처럼 돼지 쪽으로 가는 거고, 그 돼지 종이 쪽에서도 약간 좀 향신료나 이런 caramelize나 이런 느낌, 이제 소스가 입혀진 스타일의
족발. 네, 그러네요.
와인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줄 평 해볼까요?
비싸다고 꼭 좋은 와인은 아니다. 네.
그러면 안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다.
그죠? 가격이나 이제 유명세는 사실 다 소비자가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비자가 잘 많이 찾고 이제 입소문이 나고 유명해서 이제 결국은 이제 생산량이 뭐 부족해지고 이러면 이제 결국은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뭐 오늘의 교훈은 유명한 지역인데 싸면 사면 안 된다. 그리고 이런 애들이 이제 BDM 욕을 먹이는 거예요. 이 미꾸라지 같은.
그리 얘기해도 돼요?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된답니다. 아, 네. 저 오늘은 네, 뭐 전반적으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와인도 쉽지 않은 와인들이었는데 얘는 그죠, 맞추기가 쉽지 않았고 얘는 마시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여러모로 오늘 쉽지 않은 tasting이었습니다. 오늘 잔빨온도빨 네, 세 번째 영상이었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공개되고 난 뒤에 표정이 궁금해지네요.
나도 왜 이래? 왜 이렇게 전형적인 걸 안 들고 와?